푸리나 생일 축하해. 10월 13일이네요. 오. 야, 푸리나 오랜만에 본다. 과거 물의 신으로 추앙받던 포칼로스였지만 인간임이 밝혀졌음에도 여전히 신이나 다름없는 훌륭한 인물인 푸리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푸리나 귀여워. 이번 1섭에 나온 니고 KAITO를 뽑고 싶어졌어요. 별미님, 전자담배도 담배인데 전자남친이라고 해서 남친이 아니라는 법 있습니까? 이 짤이 곧 접니다. 오, 중증인데? 미쳤다, 호아, 라니, 아이, 아이. 읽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신 차려서 아이돌 아니 왕자님? <laughs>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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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내가 이런 걸 어떻게 읽어. 멈춰서 보세요. 글씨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저 웃음만 나오네요. 뽑기, 다크니스 페스타, 복각정보. 아, 나 이거 있는데. <laughs> 나 이거 두 개 있는데. 아키토랑 루이는 없지만. 감사합니다. 한세카 24년 10월 푸페 움짤이네요. 오, 귀여운데? 야, 모자가 귀엽다. 오늘도 역시나 24년 한세카 푸페 의상 움짤로 찾아오다. 이번 달 테마는 작은 악마였습니다. 모자가 졸기인데요? 멍 때리다 생긴 흑역사. 존나 기대된다. 지금 방송 안 보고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네, 이번에도 편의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오후 7시쯤 배가 고파서 폐기물들을 담는 바구니 쪽으로 갔는데 오늘은 웬일로 없는 거예요. 이야, 그래도 우리 편의점 팩이 없을 때도 있구나 하고 그럼 나 뭐 먹자 하다가 결국 편의점에 팔고 있는 도시락 하나를 가져오자마자 딱 손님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저는 인사드리고 손님분들은 재고를 보러 가시고 전 제 도시락을 먼저 찍어야겠다 하고 바코드를 찍었습니다. 하면 안 됐었어. CU 포스기 소리 듣자마자 너무 익숙한 상황 탓에 제가 제 자신한테 가격을 알려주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5,300원입니다. 라고 심지어 엄청 해맑은 목소리로요. 어? <laughs> 어? 와, 씨, 어떡하냐? 저 사실 배가 고파서 계속 멍 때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자 손님이 그 모습을 보셔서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진짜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셀프로 갖고 와서 어서오세요 하고서 걸어가는데 삐카 5,300원입니다. 우와, 어떡하냐. 에너지 드링크, 신분증 검사, 추석날 교수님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셀프 계산 후 가격 사자 후. <laughs> 야, 얘가 더 나빠. 그걸 <laughs> 다시 말해주냐.
와, 앞으로 알바 어떻게 하냐? 마음가짐을 다시 엄청나게 새겨야 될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캐릭터별 헤어 모음, 루이님. 모든 캐릭터에 한정이 다 있진 않습니다. 루이 한정 헤어를 올클하면서 모든 캐릭 한정 한 개씩 올클하고 싶어서 열심히 한정 가차를 했습니다. 아직 모든 캐릭이 다 헤어 있는 건 아니지만 내년에는 꼭 모든 캐릭 한정이 목표가 아닌 목표가 됐습니다. 버싱, 미쿠 2차, 5차, 마지미라. 야, 이거 있으면 솔직히 됐어. 아, 이것도 이쁘죠? 린 4차, 렌 3차, 루카 3차, MEIKO 4차, KAITO 3, 4차. 오, 잘 갖고 있는데? 레오니드, 이치카 1호차, 사키 1차, 호나미 3차, 시오 1차. 거진 여기까지 보면 알짜배기인데? 미노리 5차 천장, 하루카 2차, 아이리 없음, 시즈쿠 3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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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베스, 코아네 1차, 안 없음, 아키토 2차 3차, 토우야 1차 4차. 1차는 천장이시라고 하네요. 오, 잘 갖고 있는데? 원더쇼, 츠카사 1차, 2차, 4차, 5차, 에무 4차, 네네 2차, 루이 올클. 어? 츠카사랑 루이, 아, 맞다. 이분이 루이님이죠? 올클 인정이요? 에무도 이거 있으면 됐지. 네네도 괜찮고. 아, 니값. 이거는 니값. <laughs> 니고, 카나데 1차, 3차, 5차, 마후유 3차, 에나 3차, 미즈키 2차. 오, 카나데 많다. 마후유도 이거 있으면 됐고. 에나는, 아, 긴 머리가 아쉽네. 미즈키도 괜찮고. 등등 아이리랑 아니 없네요. 아이리랑 아니랑 같이 하는 한정 스카벤이 없네요. 펫돌 존버 해야겠어요. 한정 헤어 최차에도 아닌데 미쿠랑 카나데가 한정이 많네요. 아무튼 푸세카 모든 캐 헤어 모음이었습니다. 오, 대단한데? 진짜 뽑기에 열심이구나. 붕괴 스타레일 은 아는데 우럭님이 이 게임을 안 해서 올려야 하나 싶었는데 제가 의도치 않게 한정 역해 5성을 뽑고 또 한 파티라서 아름다움이 날뛰고 있단 말이죠? 한번 원신이랑 다른 느낌의 모델링을 가지고 있는 붕괴 스타레일을 즐겨봐주셨음 해서 간단하게 게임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턴제 게임이고 파티의 키워드는 추가 공격이라는 건데요. 원신을 비유하면 한 파티의 딜, 풀이나 서브딜 풀이나 버프 풀이나 힐 풀이나가 한 파티를 짜는 동시에 풀이나들, 소환수들이 적이 죽을 때까지 공격하는 그런 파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못하겠는데? 일단 게임 설명들 있고요. 이게 주인공이잖아요? 취해서 코카콜라 노래 부르는 개척자. 에? 종이새랑 대화 시도 중인 개척자. 에? 남의 보물상자를 탈취하려는 개척자. 제 거예요.
누가 너랑 내기한대? 제가요. 에? 깡패인데? 일단은 한번 볼게요. 이쁘다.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공연을 시작합니다.
시간 좀 아끼자고.
영사 괜찮은데?
아프네요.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에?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얘가 괜찮다.
물결, 메아리.
두렵지 않아.
에?
느려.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응? 승리는 정해졌다.
영사가 이뻐요. 개척자는 깡패 같고 영사가 이쁘네요. <laughs> 잘 봤습니다. 신염 생일 축하해. 에? 록을 좋아하는 소녀이자 제발 머리 좀 풀었으면 좋을 듯한 구라구라, 아니 신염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제발 머리 좀 풀어줘. 풀돌 해줄게. <laughs> 머리 풀면 얼마나 이뻐요. 봐봐. 아쉽단 말이야. 4주년 감사제 굿즈가 왔어요. 보슬찍님. 오랜 시간 기다린 끝에 감사제 굿즈가 도착했어요. 너무 이쁘네요. 오, 감사제 특전은 우리 KAITO 오빠가 나왔어요. 박카이토 시절을 잊게 만든 푸세카의 sweet한 KAITO. 너무 귀염뽀짝하고 잘생겼네요. 크흠. 그래도 메인은 당연히. 오, 최고의 미래의 스타 텐마 츠카사 아니겠습니까? 저 꽃은 저한테 주는 건가요? 어머어머. 어이구, 이 친구도 김칫국을. <clears throat> 그나저나 츠카사 외모는 어째서 매일 기록을 경신하죠. 연기 실력뿐만 아니라 외모까지 성장하는 거야. 코이츠 츠카사군. 얼굴 그렇게 매일 일하면 힘들지 않단 말이니. 아, 이걸 읽으면 안 됐네. 어우. <clears throat> 쉽지 않네요. 그래도 이쁘네요. 좋은 건 가까이서 보세요. 두 번 보세요. 세 번 보세요. 아니 죽을 때까지 영원히. 그래요. 굿즈존. 야, 서 있는 친구들이 좀 늘어난 것 같은데, 예전에 봤던 것보다 훨씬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2층을 차지하는 거야? 야, 애들 다리 아프겠다, 야. <laughs> 전보다 엄청 많아지셨네요. 감사제 굿즈도 이쁩니다. 2024 3분기 추천 애니 top5 텐시노 하루님. 역대급으로 분량이 길다. 제가 알아서 잘라서 읽을게요. 3분기 애니들이 모두 끝났습니다. top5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분기에 보던 애니들을 직접 다 세어보니 15개로 정확히는 한 개는 저번 분기에 방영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이번 분기에 볼 수 있었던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전세계 3분기에 방영한 애니들 중 제가 본 애니 수는 14개입니다. 역대급으로 길기 때문에 비추천 애니는 따로 뽑지 않겠습니다. 순위의 기준은 제가 본 애니 중 제가 제일 재밌다고 느낀 작품, 즉 오로지 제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추천한 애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5등 사스마이 어슬렁어슬렁 호시탐탐 병맛 and 일찍이 마법소녀와 악은 적대하고 있었다. 러브코미디. 어허, 일러만 봐도 개그물인 것 같네요. 어? 아, 이게 그거야? 이게 그 시카노코노코노코 코시탄탄이야? 오. 요거는 러브코미디라고? 오. 5위는 바로 역대 최고의 병맛물인 사스마이 어슬렁어슬렁 호시탐탐과 일찍이 마법소녀와 악은 적대하고 있었다입니다. 편의상 시카노코와 마법소녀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요. 우선 시카노코는 원작인 만화책을 기반으로 만든 작품으로 제가 봤던 병맛물 중 가장 병맛이 강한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병맛이 강한 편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코노스바조차 이 작품과 비교하면 병맛물의 비읍자도 못 내밀 정도다. 오호. 이 작품은 주인공 중 하나인 캐릭터가 중학생 시절 양아치로 활동하며 고등학생이 되고 나선 그 사실을 숨기고 학교 최고의 우등생으로 거듭난 코시땅이 전봇대 줄에 뿔이 걸린 사슴소녀 시카노코를 발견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터가... 에? 아. <laughs> 예, 확실히 이해했습니다. 또 이번 작품 성우분들 중 하츠네 미쿠의 음성 제공자인 후지타 사키 성우님과 마후에를 연기하신 타나베 루이 성우님이 주연으로 연기하시면서 포로세카의 두 성우님이 이 작품의 주연으로 연기하셨습니다. 아, 저번에 보여줬던 그건가? 머릿속에 시카노코 노코노코 코시탄탄가 맹돌 겁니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나 까먹고 있었다고. 이거 다시 내 머리에 들어오지 마. 또 같은 5위에 올린 일찍이 마법소녀와 악은 적대하고 있었다 또한 정말 재밌게 보았는데요. 마법소녀는 악의 참모인 미라가 마법소녀인 바쿠야에게 한눈에 빠지면서 그 후로 알바 때문에 밥을 먹지도 못하는 마법소녀를 위해 빵이나 디저트 등을 준비해주며 마법소녀도 악의 참모의 옷을 수선해주는 등 서로 남몰래 친밀한 관계를 이어나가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마법소녀가 하는 알바가 열 손가락으로 셀 정도로 많으며 그중 마법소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 로맨스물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선 정말 재밌게 보았다. 주연, 조연을 포함한 캐릭터들의 매력이나 디자인, 작화, 스토리, 노래까지 전부 좋았다. 애니 특유의 귀엽귀엽이 너무 좋았다. 5위에 둔 이유는 러닝타임 단 12분밖에 되지 않으며 TV 버전 오프닝과 엔딩이 다른 애니에 비해 1분으로 짧은 편이지만 사실상 러닝타임은 10분으로 많이 짧은 편이다. 그러게. 아, 이유가 있구나. 네컷 만화였기 때문에 분량을 애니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힘들었을 텐데요. 실제로 2015년에 애니를 제작할 생각이었지만 작가님이 세상을 떠나시면서 저번 분기에 방영하게 되었다고 하죠. 아, 2기가 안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럴 수 있겠네. 2024년 6월에 재연재를 알리면서 다시 연재를 시작했다고 한다. 물론 다른 분이 하시는 것 같다.
시카노코, 잊고 살았는데 다시 귀에 들어왔어. 큰일 났다. Top 4, 최애의 아이 2기. 요거는 뭐 말로 안 해도 다들 좋아하시는 애니라고 생각합니다. 1기가 대박이 나면서 그 동화공방마저 2기를 만든 작품입니다. 스토리는 여러분들도 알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최애의 아이는 도쿄블레이드 에피소드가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였고 엄청난 충격과 반전의 에피소드가 나머지를 채웠는데요. 실제로 만화책으로도 2권하고 반 정도가 도쿄블레이드 에피소드로 매우 긴 에피소드였습니다. 이거 유튜브 쇼츠로도 좀 본 것 같아요. 내가 애니를 보진 않았는데 딱 요 일러 보니까 알겠다. 이거 연기하는 쇼츠를 내가 본 것 같아. 이번 2기는 개인적으로는 1기보다 연출이나 작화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또한 노래도 개인적으로는 오프닝과 엔딩 둘 다 이번 2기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다만 아무래도 제가 원작 팬이기 때문에 최애의 아이에서 가장 중요하고 흥미진진한 반전에 대한 내용을 다 알고 있어 임팩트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 원작 팬이 아니었다면 순위를 더 높이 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2기가 끝나자마자 3기 제작 확정됐다고 합니다. 3기는 또 어떤 퀄리티로 나올지 와쿠와쿠 하네요. 나중에 시간 날 때 2기를 봐야겠네. 3등 아트리 마이 디어 모멘트 생존 로맨스. 어? 이 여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것도 쇼츠로 봤었나? 뭐 애니 추천? 이런 데에서 내가 애니 추천하는 유튜브를 잘 보진 않거든? 썸네일로 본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친구. 3위는 바로 아트리 디어 마이 모멘트입니다. 이 작품은 현재도 스팀에서 팔고 있는 고성능 게임. 아, 그래? 게임이 원작이야? 갑작스러운 전세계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도시가 물에 잠기고 섬에서 살아가는 나츠키가 물속에서 어떤 캡슐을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 있던 휴머노이드인 아트리를 발견하면서 벌어지는 스토리로 제가 전에 보다 울었던 애니인 플라스틱 메모리즈라는 작품과 많이 비슷한 작품입니다. 아하. 그래서 이 작품도 결말이 좀 슬프겠구나 하고 예상하긴 했는데요. 실제로 그 예상이 맞았지만 솔직히 마지막 화를 보고 어떻게 참겠습니까? 그나마 이번에 울지는 않았지만 거의 울 뻔할 정도로 진짜 많이 슬펐습니다. 또한 마지막 화 엔딩이 너무 좋아서 찾아 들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원작의 오프닝 곡이었다고 합니다. 아하. 오프닝이나 다른 엔딩곡은 안 들으셔도 되니 13화 엔딩은 꼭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6화 엔딩은 원작의 엔딩이라고 합니다. 아하. 마지막 화를 보기 전까진 최애의 아이를 3위에 둘까 했었는데 마지막 화가 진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애니를 3위로 두었습니다. 이 친구 낯이 익는단 말이야. 2위 없습니다. 에? 공동 1등을 두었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아하. 가끔씩 툭하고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에 아라양 패배 히로인이 너무 많아.
두 개네요. 1위는 바로 가끔씩 툭하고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의 아라양과 패배 히로인이 너무 많아입니다. 편의상 아랴양과 마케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laughs> 이 두 작품이 안 나온 것을 알고 공동 1위가 얘네겠구나라고 예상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순위를 공동 1위로 만든 이유는 진짜 둘 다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초반 부분은 아랴양이 더 재밌다고 생각했었는데 중반부터 마케인이 치고 올라와 비슷비슷하게 재밌었고 후반 부분은 마케인이 더 재밌던 것 같아 고르기 힘들어 공동 1위로 했습니다. 아하, 우선 아랴양부터 소개하자면 아랴양은 원작인 라노벨을 바탕으로 만든 애니로 무려 제작사가 애니를 잘 만들기로 유명한, 특히 작화 하나는 애니 제작사들 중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이번 분기 최애AI를 제작한 동화공방이 제작했습니다. 아랴양은 제목 그대로 남주인 마사치가의 옆자리에 러시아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 아랴양이 러시아어로 귀여워, 멋있어, 좋아해 등의 말로 자신의 본심을 말함과 동시에 남주는 러시아어를 못 알아듣는 척하면서 속으로 부끄러워하며 꽁냥거리는 작품입니다. 씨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원작부터 본 원작 팬으로서 애니화 소식을 들었을 때 무척이나 기대했는데 기대에 맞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아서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아하, 소리는 꺼도 되니 오프닝 영상만 틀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엔딩이 매 화마다 달라진다. 11화까지는 커버곡이고 12화는 오리지널 곡이다. 아는 노래들도 몇 개 있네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노래는 작은 사랑의 노래와 비밀의 말, CHERRY, 변덕스러운 로맨틱 하나모율이었습니다. 하이라이트만이라도 들어보세요. <laughs> 참고로 오프닝 노래와 엔딩 노래는 모두 우에하라 스미레 성우님 혼자서 다 부르셨다고 하니까 고생을 진짜 많이 하신 작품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화가 끝나자마자 2기 제작 결정을 했는데요. 2기는 얼마나 더 재밌게 나올까 진짜 많이 기대됩니다. 또 아랴 양과 같이 공동 1위로 올린 마케인 역시 진짜 진짜 재밌게 본 작품입니다. 아랴 양과 마찬가지로 러브 코미디물이지만 아랴 양은 좀 더 로맨스물의 일상에 들어간 느낌이라면 이 작품은 일상 플러스 청춘물의 로맨스 요소가 들어간 듯한 작품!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작품입니다. 아하, 아랴 양은 강렬하게 녹이는 느낌이고 마케인은 그것보단 잔잔하지만 부드럽게 녹이는 느낌. 뭔가 러브 코미디? 이런 쪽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 로맨스? 러브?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3분기 기대되는 애니라는 글에선 잘못 설명했었는데 마케인은 자신이 좋아하던 남자에게 차인 히로인들과 존재감과 친구가 없는 평범한 남자아이인 누쿠미즈가 어떠한 계기로 인해 친해지며 청춘 드라마 같은 분위기 속에서 제 심장을 녹여버릴 듯한 로맨틱한 분위기가 조금씩 첨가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위에 키 비주얼에 보이는 여캐 셋이 이 애니의 메인 히로인인데 안약이 안나라는 캐릭터와 야키시오 레몬라는 캐릭터는 고백은 하진 않았지만, 아니 한글로 쳐야 하나? 암튼 좋아하던 소꿉친구가 다른 여자와 사귀게 되면서 패배한 히로인이 되었고, 그렇군요. 코마리 치카 는 직접 자신이 좋아하는 상대에게 고백하였지만 차인, 셋 중 진짜로 차이 캐릭터입니다. 아이고 슬퍼라. 참고로 이 애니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코마리짱이고 그 다음이 시키야 센빠이입니다. 제작사가 베테랑 제작사인 A1 픽처스여서 그런지 작화, 스토리, 음악, 성우분들의 연기 등 모든 것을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에 만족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엔딩곡이 매번 달라지거나 주기적으로 바뀌는 작품은 띵작인 경우가 99.9%라고 했는데 이 작품 역시 매번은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엔딩곡이 바뀝니다. 오호. 마지막 화는 오프닝곡으로 솔직히 마케인 엔딩곡은 진짜 다 좋아서 뭐 하나가 더 좋았다고 말을 못하겠네요. 그러니 꼭 셋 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따로 유튜브 채널에 가면 앨범에 수록된 노래들을 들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유일하게 아쉬운 점은 2기 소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재미있고 인기도 많이 얻어놓고는 2기 제작 소식을 안 내놓는다고요? 그 천하의 동화공방도 최애의 아이 3기를 만들고 아랴양 2기 만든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선 진짜 실망이 많았습니다. 암튼 이렇게 두 작품을 공동 1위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랴양이 이쁘긴 하네요. 요 썸네일만 보면은 일러는 아랴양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3분기 추천 애니 top5 순위가 모두 정해졌습니다. 이 밖에도 5위 후보였던 2.5차원의 유혹과 VTu버인데 방송 끄는 걸 깜빡했더니 전설이 되어 있었다 등 소개하고 싶은 애니가 많았지만 분량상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본 애니 리스트를 올리며 끝내겠습니다. 2.5차원의 유혹, 아트리, VTu버인데 방송 끄는 걸 깜빡했더니 전설이 되어 있었다, 최애의 아이, 가끔씩 툭하고 러시아어로 오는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의 아랴양, 나는 모든 것을 패리한다, 내 안에는 감정이 없다, 늑대와 향신료 리메이크, 사스마이 어슬렁 어슬렁 호시탐탐, 선배는 남자아이, 요자쿠라 일가의 대작전, 1쿨, 유사 하렘, 일찍이 마법소녀와 악은 적대하고 있었다. 패배 히로인이 너무 많아. 우리나라 한정 3분기에 방영한 애니, 원룸 햇볕, 보통 천사 딸림, 에? 번외, 장송의 풀이는 한국어 더빙, 시카노코노코노코코시탄탄. <laughs> 추천 감사합니다. 잘 읽었어요. 링코야 생일 축하했다. 이야, 이야. 링코의 생일 기념 추천곡 블레싱 코드. 아, 이게 찐이지. 사모님 뭐야. <laughs> 행복한 결혼생활 뭐야. 이거지, 이거지. 아, 참고로 예, 여기 예, 링코 보이시죠? 예, 장패드 팬한테 선물로 받았었습니다. 링코 좋지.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